오늘 해볼 것은 말입니다. 샷건 업데이트 되고 자전거 타고 돌아다녀 보기. 자, 빨리빨리들 합류하시고 출발할 준비하시고. 샷건이랑 자전거를 바로 구할 수 있을려나? 아, 뭐 샷건이야 금방 나오겠지만 자전거가 잘 보일려나 모르겠네. 자전거, 자전거, 자전거 어딨니? 어디로 가볼까? 결국에는 밀탄 가요. 아, 진짜 자전거 한번 타기 힘드네. 아니, 뭐 한 거도 없는데 벌써 38명 남았어. 파밍은 대충 여기까지만 하고. 여기서는 자전거 타고 다닐만 하겠네, 거리가. 태이고나 이런 데 가면은 진짜 끝방 나겠네. 하루 종일 타겠네, 자전거. 아니, 23명 될 때까지 한 명도 못 만난다고? 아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? 어? 게임에서도 아무도 나하고 안 놀아주네? 오? 오, 저기 있다. 드디어 사람 만났어. 아, 너무 행복한데? 뭐 자전거는 중간에 뛰어내려도 피가 안 나네. 이건 좋네. 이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도 또 탑10 가는 거 아닌가 몰라, 이러다. 응? 이제 와서 나온다고? 오, 깜짝아. 와, 문 싹 다 닫아놓고 있었던 거 봐. 와, 깜짝 놀랐네, 진짜. 아, 일단 샷건이 접근전에서 역시 샷건은 아까 덜커덕덜커 소리가 보급 떨어진 소리였구나. 들어오자. 일단 뒤쪽에서 2명, 3명, 건너편 하나. 머리 살짝 보였어. 뭐지? 쟤네 둘이 왜 저기서 저렇게 연락이 붙고 있지? 여기 있는 애 둘이 단가? C4. 어허, 내가 자리 제일 좋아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어, 나 봤어? 아니, 나 본 건 좋은데 한 명 어디 갔냐고. 이구나. 아, 또 설마 여기 나 혼자 가는 거야?
참 정말 세상 안전한 남자다. 와, 아무도 안 떨어져. 어떻게 된 게. 와, 어떻게 가는 데마다 이렇게 사람이 한 명도 없을 수가 있지? 꼭 샷건 먹을 때만 이런 거 할 때만 꼭 보정기나 이런 거 잘 나온단 말이야. 평상시엔 되지도 않는 게. 뭐지? 얘 언제 왔어? 샷건 도전은 나중에 제가 샷 잘 쏠 때나 해보는 걸로. 누가 배그 좀 알려주세요. 빡칩니다.